의료는 빠르게 발전하며 많은 생명을 살리고 인류의 삶의 질을 높여왔습니다. 각종 첨단 진단 장비의 발전은 방대한 의료 데이터 축적으로 이어졌고, 이는 의료 발전 속도를 가속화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이러한 의료의 발전에 혁신을 더합니다. 뷰노는 의료 인공지능 시장의 선구자로서 전 세계 의료 산업을 이끕니다. 광범위한 의료 데이터로 구성된 수백만 건의 골드 스탠다드를 학습한 의료 인공지능 솔루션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뷰노가 독자 개발한 의료에 최적화된 인공지능 딥러닝 엔진인 뷰노넷을 기반으로 데이터 수집, labeling, 데이터 전처리 및 알고리즘 구현 등 인공지능 솔루션 개발의 전주기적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뷰노는 환자를 진단 및 치료하는 과정에서 생성되는 대부분의 데이터를 학습하고 분석해 바쁜 의료진에게 질환 위험도, 예후 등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는 인공지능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의료진은 뷰노메드 솔루션으로 진단에 소요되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는 것은 물론 뜻밖의 발생할 수 있는 실수로부터 환자를 보호하고 쉽게 놓칠 수 있는 소견을 탐지하거나 의사결정을 위한 정량적 근거를 빠르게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 현장에서 발생하는 여러 절차를 단축시켜 효율성을 추구하며 위급 상황에 대해서도 미리 경고하기도 합니다. 뷰노메드 솔루션을 도입함으로써 부족한 의료 인력 빈자리를 보완할 수 있고 최적의 치료법을 환자에게 제시할 수 있습니다. 뷰노는 최초와 혁신이라는 키워드로 인공지능 의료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딥러닝 챌린지에서 에이아이 기술력을 인정받는 한편 다양한 연구 결과를 발표해 뷰노메드 솔루션의 임상적 유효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뷰노메드 솔루션 제품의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한 발판을 마련했고 글로벌 기업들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세계 각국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뷰노는 지속적인 알앤디로 뷰노메드 솔루션이 끊임없이 확장되고 진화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뷰노메드 시리즈는 보다 많은 질환을 학습하고 새로운 알고리즘을 개발하며 솔루션 간 유기적 결합을 통한 종합 솔루션으로 거듭 진화할 것입니다. 뷰노메드 솔루션은 진단의 정확도를 높이고 효율성을 높이는 데에서 더 나아가 조기에 질환을 발견해 이를 예방하고 최적의 치료를 통해 빠른 회복을 도와 인류의 건강한 삶에 기여하는 의료혁신의 선구자가 될 것입니다. 뷰노.